아, 이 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고요. 이 솔방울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에폭시 작업해서 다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우리가 신품 만들어 봤는데 상당히 멋있더라고요. 유성에다가 항상 이렇게 나무를 개발을 해야 됩니다. 개발. 지금 이렇게 유성으로 지금 솔방울 이어서 우리가 지금 작업을 지금 대, 앞으로 대량을 많이 할 겁니다. 많이. 이게 다 뉴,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솔방울 이어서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에폭시, 아니, 사십팔 시간짜리 먹거든요. 사십팔 시간짜리 주말이라서 사십팔 시간짜리 해놨기 때문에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 되면 이제 다 마릅니다. 나무 따라, 나무 따라 다 다르게, 나무 따라 다 다르게. 이거는 또 다른, 우리가 다 에폭시와 다 다른 무늬 섞어서 다 이렇게 저 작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길이가 이천사백짜리고요. 양옆으로 솔방울이 다 해갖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제품 만들려면 항상 개발해야 됩니다. 개발. 연구하고. 저는 지금 새벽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오늘은 이십이일, 이십이일 아침 새벽 다섯 시 나와서 지금 우리가 에폭시 작업하고 있습니다.
Все расставить по местам, последний раз.
대양목재였습니다.
Ведь сама судьба уж против и рассвет, и рассвет несчастье нам несет. Утро нас с тобою разведет, и не встретимся уже мы вновь. Тихо погибает наша любовь, Боже. Пусть ее покой ничто уж не тревожит. Пусть забудет обо мне, знаю, сложно, но ты же можешь. Помоги ей, сделай счастливой ты ее.